이게 도대체 어디서 사요? 세 가지가 공통점이 있고 차이점이 있거든요.
쫀득쫀득한 느낌.
추가적으로 온라인으로 할인까지 받을 수 있는 구매처가 생겼거든요. 안녕하세요. 제인의 뷰티메세지 제인입니다. 이번 영상은 짧고 굵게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이 고기능성 리들샷을 리뷰해보려고 해요. 일단은 제가 사용을 해봤는데 이 세 가지가 공통점이 있고 차이점이 있거든요. 공통점은 아마 예상을 하실 것 같은데 이 시카리들이 피부 속으로 투입이 되면서 이 이후에 바르는 제품들의 유효 성분을 끌어들일 수 있다라는 거는 동일하고요. 그리고 요거 세 가지 다 리들샷 백이에요. 백 기준으로 해서 시카리들이 구만 오천 개가 함유가 되어 있다라는 것도 같아요. 근데 차이점이 있거든요. 일단 핵심 성분이 다르고 그리고 이 제형감이 달라요. 그래서 제형감은 제가 잠시 후에 맨 얼굴로 시연을 하면서 직접 보여드릴 테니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핵심 성분이라고 하면은 일단은 이 콜라겐 리들샷은 프랑스산 저분자 콜라겐이 오백 달톤, 오백 달톤의 저분자 콜라겐이 함유가 되어 있다는 거. 그래서 좀 더 피부가 쫀쫀하고 탱탱해지는 피부를 원하신다 라고 한다면은 이 콜라겐 리들샷 좋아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프로시카 리들샷은 이거는 제가 제품 정보를 보니까 일단은 이 공법 자체가 좀 다른 것 같아요. 리포좀 공법으로 일 차적으로 조금 더 피부 속에 정말 작은 입자로 해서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고 하이드로겔로 이 차 코팅을 해서 피부 속에 도달할 때까지 좀 안정이 될 수 있게끔 보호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만들어졌다고 해요. 그래서 나는 극 예민러다 라고 하신다면은 이 프로시카 리들샷 나는 쫀쫀하고 탱글탱글한 피부를 원한다, 그러니까 콜라겐을 좀 같이 넣고 싶다 라고 하신다면은 이 콜라겐 리들샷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아마 또 궁금하실 부분이 이 두 개 도대체 어디서 사요? 사고 싶은데 어디서 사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이 판매처가 브이티의 오프라인 매장 명동 쪽에 있더라고요. 그리고 면세점에서 구매를 할 수가 있었다고 해요. 근데 추가적으로 온라인으로 할인까지 받을 수 있는 구매처가 생겼거든요. 그 정보는 제가 이 영상 후반부에 넣어 놓을 테니까 꼭 끝까지 보시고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쭉 끝까지 보시면은 제가 할인 정보 플러스 이 다음 라인업도 스포를 할 거예요. 그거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맨 얼굴로 돌아와서 자세한 리뷰 제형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떤 피부에 어떤 제품을 쓰는 게 좋을까요? 트러블난 자극 있는 피부에는 프로시카 리들샷 백을 추천드리고 건조하고 탄력 처지는 피부에는 콜라겐 리들샷 백을 추천드려요. 이 프로시카 리들샷은 일단 진정, 수분, 영양 공급에 집중을 했고 시카 엑소좀으로 흡수율을 높여줬더라고요.
제형감을 보면 오리지널 리들샷 백이랑 큰 차이는 없었어요. 점성이 살짝 있는 편? 콜라겐 리들샷은 이 오백 달톤의 저분자 콜라겐 추출물이 들어가 있어서 탄력에 좀 집중을 했고 비타민 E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시너지를 더 높였더라고요. 목에도 발라주기 굉장히 좋은 제품이고 제형감이 진짜 신기해요. 완전 쫀득쫀득하게 달팽이 크림 쫙 늘어나는 듯한 느낌? 여기서 꿀팁! 모든 리들샷을 바를 때는 롤링해서 바른 이후에 손바닥으로 눌러주면 흡수율을 더 높일 수 있어요. 프로시카 리들샷 백은 산뜻하게 마무리되는 느낌, 콜라겐 리들샷 백은 쫀쫀하고 탱탱하게 마무리되는 느낌.
이렇게 해서 제형 차이가 확실하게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럼 할인 정보 갈게요. 두 가지 중에서 이 콜라겐 리들샷은 지금 뷰티컬리에 입점이 됐대요. 보니까 뷰티컬리 페스타라고 해서 뷰컬페 기간이 시작이 됐더라고요. 이게 이월 이십육일까지 진행이 된다고 한, 이 광고 아니에요. 뷰티컬리에서 연락 안 왔어요. <laughs> 광고 아니고 뷰컬페 기간 동안에 구매를 하면 콜라겐 리들샷 백이랑 삼백 둘 다 십팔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가 있어요. 어머, 샛별 배송도 된다고 써있네요. 그래서 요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참고로 요거 두 가지 중에 콜라겐 리들샷이 사용감 때문에 더 마음에 들기도 했고 요즘에 콜라겐 좀 많이 빠지고 있잖아요. 콜라겐까지 넣어주니까 좋다라고 느꼈거든요. 그래서 이 둘 중에 솔직히 저는 요거 개인적으로 좀 더 추천을 하고, 하지만 이거보다 훨씬 더 제가 너무너무 만족스러웠던 게 제가 리들샷 영상을 좀 많이 올렸었잖아요. 그래서 VT 담당자님이 영상 감사하다고 전 라인을 선물로 다 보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정현님. 그래서 제가 다 사용을 해봤는데 쇼츠로도 살짝쿵 올렸었던 이 리들샷 비타라이트, 이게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성분도 대박이에요. 비타민 C, 비타민 E, ferulic acid까지 들어가 있어서 완전 환상의 시너지이고 저도 써보고 저희 신랑도 써보고 했는데 진짜 그 피부가 되게 탱탱한 느낌? 쫀쫀하고 탱탱하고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을 때 피부 되게 부들부들하고 그 느낌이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리뷰 영상 따로 자세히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 이것도 기대 이상으로 되게 좋았는데 이거는 건성, 악건성이신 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만한 리들샷 시너지 쿠션이거든요. 리들샷 쿠션? 이거 리뷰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어요. 제가 써봤는데 스파광 쿠션이라고 별명을 붙였어요. 이것도 제가 리뷰 영상 가지고 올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궁금하신 분들, 그리고 이 리뷰 영상 다음 거 빨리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 답글 제가 최대한 다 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아, 오늘의 뷰티 메시지는 리들샷도 진화하고 있다. 우리 피부도 진화를 하자. 오늘도 예뻐지기 위해서 관리하자.